안녕하세요. 군산대학교 음악과 석박사 통합과정 재학 중인 1학년 박서린입니다. 음악과에는 피아노, 관현악, 성악, 작곡 총 4가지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전공에 맞춘 세분화된 커리큘럼과 신입생 연주회, 협주곡의 밤, 정기연주회, 제자연주회, 졸업연주회 등 다양한 연주활동을 통하여 이론과 실기를 겸비한 음악인으로서 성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음악과에는 학생들이 젊은 예술인으로서 소양과 견문을 기를 수 있도록 늘 함께해 주시는 멋진 교수님들께서 계시는데요. 관현악 부분의 바이올린 양희종 교수님, 플룻 이현주 교수님, 피아노 부문의 박규현 교수님, 김준 교수님, 정혜윤 교수님, 성악의 이재식 교수님, 작곡의 최무윤 교수님께서 계십니다. 7분 모두 저명한 예술가이시며 학생들의 예술적 이상 실현을 위하여 끊임없이 연구해 주시는 훌륭한 교육자이십니다. 음악과의 4년간의 교육 과정을 모두 마친 후에 졸업을 하게 되면 음악학원 설립 혹은 출강, 지휘자, 전문 반주자, 음악단체 내의 연주자 등 다양한 문화예술인으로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음악관을 자세히 살펴보러 갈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군산대학교 음악과 2학년 재학 중인 트럼펫 전공 강성민입니다. 방금 보고 오신 곳이 콘서트홀인데요. 관객석은 1층 223석, 2층 200석, 총 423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행사와 연주회 등이 콘서트홀에서 진행되며 최근에는 저명하신 교수님들과 유로 아카데미 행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이론 수업을 진행하는 1, 2, 3층 강의실이 있습니다. 그중 제가 있는 3층 강의실은 blended learning이 가능한 강의실로서 온라인 미디어나 디지털을 통해 생생하게 음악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습실은 1층에 15개, 2층에 15개로 되어 있고 1층 앙상블실이나 2층 현대음악연구소, 3층 시간 강사실에서 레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군산대 음악과에서 가장 늦게까지 연습하시는 성악전공 이재식 교수님을 만나뵈러 갈까요?
우리 군산대학교 음악과는 독일과 오스트리아, 미국 등지에서 유학을 마치고 수많은 국제 콩쿠르에서 우승하고 국내외에서 왕성한 연주 활동을 하고 계신 교수님들이 음악을 통한 전인교육을 목표로 전문 음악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전북 권역 대학 중 유일하게 스타인웨이 그랜드 피아노 풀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으며 2016년에 독일 다름슈타트 시립음악대학교와 MOU 체결 후 꾸준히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음악 석사, 박사, 석박사 통합과정을 개설하여 지역 내의 많은 학생들이 음악에 대해 깊이 공부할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와의 활발한 교류를 통해 본교 수학 중 학생들이 기민한 무대 감각을 익힐 수 있도록 교내 정기연주회와 협연, 시립교향악단과의 협연, 클래스 정기연주회, 지역 내 기관과 기획연주 등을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지역사회의 예술, 문화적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 시립합창단이나 교향악단, 오페라 가수, 성악 코치, 반주자, 음악 기획 및 프로그램을 개발, 인문학 강연, 문화재단 또는 사회교육원 입사, 학원 설립 및 운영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많은 졸업생들이 음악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